안녕하세요. 자연 규화목원입니다. 오늘은 작품을 소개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희 규화목원에서 조금 특별히 새로 시작한 사업이 있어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시작해봅니다. 시작한 것은 다름이 아니라 지금 보이시는 이런 수반을 만들고 있는데요. 기존에는 저희가 보유하고 있던 수반 틀이 그렇게 많은 종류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반틀을 제작하는 게 어떤 일이 되지는 않았었는데요. 저희가 사용하는 것들만 소량으로 제작해서 쓰고는 있었는데, 예전에 아버지께서 거래하시던 어떤 수반을 평생 동안 만들어 오셨던 장인이 한 분 계신데, 그 장인분이 이번에 사업을 접으시면서 저희에게 이런 수반을 만들 수 있는 이 뭐랄까요, 어떤 기술이나 노하우를 전부 전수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수반을 제작해 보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국내에서 수반을 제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취미로 수석을 하시거나 이런 수반이 필요한 분들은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었는데요. 저희가 한 자 반부터 해서 한 5자 정도 되는 수반들을 전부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석 수반이나 입석 수반, 그리고 풍경 수반까지 전부 저희가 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샘플로 다양한 수반들을 제작해 보고 있는데요. 이 수반이라는 게 만들기는 정말 쉬워 보였는데 이 안에 들어가는 색깔이라든가 강도를 위해서 섞게 되는 어떤 성분들의 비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특히 옆에 이런 조각들을 색칠하는 과정들, 안료의 농도라든가 배합이라든가 여길 칠하는 어떤 붓의 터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작하는데 몇 번 시행착오가 있을 것 같아 계속해서 만들어 보면서 다양한 수반들을 이해하고 그리고 경험해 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보는 수반은 굉장히 거대하죠. 예전에는 그래도 이렇게 수반을 제작하는 곳이 국내에 몇 군데 있었는데 지금은 정말 찾아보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이렇게 안쪽에 아버지께서 재미있는 문양 같은 것도 만들고 계시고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쪽 작업장은 수반을 만들고 아래쪽에 다리를 붙이기 전에 꺼내놓은 상태입니다. 크기별로 보기 위해서, 그리고 크기별로 어느 정도의 재료들이 들어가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제작하고 있는데요. 한평생 수반을 제작해 오신 장인분들의 노고 같은 것들의 어떤 존경심이 절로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 유지를 이어가고자 이렇게 열심히 수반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모양도 다양한데 옆면에 조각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수반들 위에 돌이라든가 어떤 석부작이라든가 이런 작품을 올려놓는다면 정말 보기 좋을 것 같아요. 작업장 한켠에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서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저희가 소규모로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수반이 빠른 속도로 많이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만약 수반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한다면 저희가 최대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반 구매나 혹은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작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규화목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방문 혹은 문의에 대해 언제든지 열려있으니 영상 설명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하시어 언제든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저희 자연규화목원은 충북 충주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작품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